DENOPS-i 자입점 안내 영상입니다. 첫 번째로 하악 구치부, 두 번째로 하악 최후방 구치, 세 번째로 하악 전치부와 마지막으로 상악 구치부 순으로 진행하겠습니다.
하악 구치부 자입점 안내입니다. 6, 7번 사이 인접면 쪽으로 리도카인을 주입하여 침윤 마취를 진행합니다. 골막이 닿은 상태로 각도를 유지한 채 천공합니다. 정면에서 봤을 때의 모습입니다. Needle 끝이 치조골 중앙에 위치하도록 각도를 유지하고 needle의 반 정도를 자입하여 마취해주세요. 하악 최후방 구치 자입점 안내 영상입니다. 신경관의 위치를 확인한 뒤 안전한 위치에 천공합니다. 정면에서 본 모습입니다. Needle 끝이 치조골 중앙에 위치할 수 있도록 각도를 유지한 채 천공합니다. 하악 전치부 자입점 안내 영상입니다. 1, 1번 사이 인접면 쪽으로 주입하여 침윤 마취를 진행합니다. 골막이 닿은 상태로 각도를 유지한 채 천공합니다. 측면에서 보는 하악 전치부 자입 방법입니다. Needle 끝이 치조골 중앙에 위치하도록 각도를 유지하고 needle의 반 정도를 자입하여 마취해주세요. 상악 구치부 자입점 안내 영상입니다. 5, 6번 사이 인접면 쪽으로 주입하여 침윤 마취 후 천공합니다. 측면에서 보는 상악 구치부 자입 방법입니다. 골막에 닿은 상태로 각도를 유지한 채 천공합니다.